아프가니스탄 여자 청소년 축구 대표 선수들은 아직 아프가니스탄에 남아있다. 이들은 총 26명으로 14에서 16세 사이의 선수들이다. 선수들은 현재 탈레반을 피해 계속 장소를 옮기고 있다. 단지 좋아하는 스포츠를 했다는 이유만으로 큰 어려움에 빠진 것이다. 2007년에 결성된 아프간 성인 여성 축구 대표팀의 대다수 멤버들은 지난주 호주로 대피했다. 하지만 14에서 16세 여자 청소년 선수들과 가족들은 대피하지 못했다. 이들을 구하려는 국제사회의 노력도 계속 진행되고 있다. 선수들과 그들의 가족과 축구협회 직원들은 거의 아프가니스탄 탈출에 성공할 뻔했다. 하지만 이들이 비행기에 오르기 직전 카불 공항에서 169명의 아프간 시민과 13명의 미군이 숨지며 이들은 또다시 발이 묶였다. 조지 W. 부시 대통령 시절 백악관 관리였던 로버트 맥크리리는 그들은 뒷마당에서 놀고 그네에서 놀고 친구들과 놀아야 한다. 하지만 큰 어려움에 처해 있다. 단지 축구를 했다는 이유로 말이다라고 말했다. 우리는 그들을 보호해야 한다. 안전한 상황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야 한다. 아프가니스탄 여자 축구 대표팀 주장이며 캐나다에 살고 있는 파르쿤다 무타는 이 소녀들은 지역사회에서 여자들의 권리를 주장하면서 활발한 활동을 펼쳐왔다. 그렇기에 탈레반은 더 이 소녀들을 노리고 있다고 말했다. 점점 이들이 희망을 잃고 있다. 최근 아프가니스탄 여자 청소년 축구 선수들은 아프가니스탄 탈출에 5번 이상 실패한 것으로 알려졌다. 26명의 청소년 팀원을 포함해 그들의 가족과 직원을 더하면 약 133명의 대규모 인원이다. 그중 어린이도 포함됐다. 이 중 많은 사람이 비행기에 탑승하는 데 필요한 여권이나 기타 서류를 소지하고 있지 않다. 맥크리리는 이들을 구출하려는 작전명을 축구공으로 부른다. 그에 따르면 미국은 여러 나라와 협력 중이며 선수들이 미국에서 정착할 수 있도록 돕는 게 목표다. 호주, 프랑스, 카타르가 돕겠다고 나섰다.
월드컵 2관왕이자 올림픽 금메달 2관왕인 전 미국 여자 축구 국가대표팀 주장 줄리 파우디는 이번 구출 작전은 평등과 민주주의의 중요성을 보여준다. 이 소녀들을 구하기 위해 여자 스포츠 선수로서 또는 그냥 인간으로서 함께 하고 싶다. 이게 옳은 일이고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다라고 말했다. CIA 및 공군 참전용사 닉 맥킬리는 미국이 미군을 도운 아프간 시민을 돕는 걸 최우선으로 하는 걸 이해한다. 하지만 그 외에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많다고 말했다. 단지 축구가 좋아서 노력한 선수들이다. 이들은 단지 여자로 태어나 꿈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탈레반으로부터 힘든 상황에 놓여 있다. 맥크리리는 미국은 이들을 도울 책임이 있다. 미국은 이 여자아이들이 학교를 가고 축구를 하도록 도왔다고 덧붙였다. 지금 당장 이들을 보호해야 한다.